코로나 바이러스의 대유행 때문에 전 세계가 힘들어하지만 이로 인해 생긴 긍정적인 효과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남녀노소 온 국민이 감염병의 전문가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감염병 예방의 최고 덕목인 개인위생에 대한 인식과 실천이 아마도 인류 역사상 가장 강조되고 실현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의학적 지식이 부족한 일반인들에게 성병에 관해 교육하기란 여간 어려웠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주 쉬워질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과 성매개 감염은 근본 원리가 같기 때문입니다. 전염병이란 인체에 해로운 어떤 미생물이 한 사람에서 다른 사람으로 전파되는 것을 말하는데, 전염병이 성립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병에 걸린 사람, 두 번째, 해로운 미생물, 세 번째, 전파시키는 행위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사항은 각각의 해로운 미생물들은 우리 인체 중 특정 장소만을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항성, 영어로는 tropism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코로나 바이러스는 폐와 같은 호흡기에서 살고 성병은 생식기나 생식기 주변을 좋아합니다. 성병, 즉 성매개 감염은 사랑을 하는 두 사람 중 하나가 유해한 미생물을 생식기에 가지고 있어야 하며 성접촉이 이루어졌을 때에만 상대방에게 전파되는 전염병입니다. 그 이유는 유해 미생물이 대부분 생식기 안에서만 생존 가능하기 때문에 생식기에서 생식기로 직접 전달되는 삽입의 성접촉이 있어야만 합니다. 코로나19와 다른 점은 생식기를 좋아하는 유해 미생물의 종류가 많다는 것인데 크게 세균, 바이러스, 그리고 기생충이 있습니다. 성병 미생물은 총 20여 종이 넘는데 그중 중요하고 흔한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임균, 클라미디아, 마이코플라즈마, 매독, HIV, 에이즈 바이러스, 인간유두종바이러스, 헤르페스 바이러스, 트리코모나스, 사면발이. 코로나 확진자와 접촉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코로나에 감염되는 것이 아니듯이 성병 감염자와 성접촉이 있더라도 모든 사람이 성병에 걸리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인간유두종바이러스 HPV는 피부 표피의 맨 아래 세포만을 감염시킵니다. 그런데 인간의 피부는 완벽한 방어막이기 때문에 절대로 바이러스가 뚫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HPV에 감염되려면 피부에 상처가 필요합니다. 큰 상처가 아니더라도 눈에 안 보이는 미세한 상처만 있으면 그곳을 통해 HPV 감염이 일어납니다.
성병은 나이가 어릴수록 잘 걸린다고요? 예, 맞습니다. 임균이나 클라미디아 같은 세균은 질을 통해 자궁경부를 감염시키는데 이때 자궁경부의 안쪽 세포만을 감염시킵니다. 성인 여성의 자궁경부 안쪽 세포는 안으로 쑥 들어가 있는 반면에 청소년과 같은 나이 어린 여성의 세포는 질 쪽으로 노출되어 있어서 감염에 취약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폐렴을 일으키듯이 성병 유해 미생물들은 생식기에 다음과 같은 증상을 일으킵니다. 요도 분비물, 성기궤양, 성기사마귀. 이런 증상을 가진 사람과는 절대 성관계를 가지면 안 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증상을 가진 환자보다 무증상 감염자가 훨씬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현상을 빙산의 일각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성병에 관한 예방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예방법의 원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과 똑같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와 마스크 쓰기. 사회적 거리두기란 성병에서는 모르는 사람과 성접촉 피하기이며 마스크 쓰기는 바로 콘돔 쓰기입니다. 성병을 정리하자면 어린 여성이 가장 취약하며 빙산의 일각처럼 무증상 감염자가 많습니다. 콘돔 사용이 가장 효과적인 예방법이며 세균성 성병의 대부분은 조기 진단에 조기 치료하면 완치될 수 있습니다.